우리는 모두 믿고 있습니다. 매일의 일상이 그리고 세상이 안전하게 움직일 것이라는 사실을. 하지만 그 안전의 기반은 보이지 않는 에너지에서 비롯됩니다. 전력이 끊기는 순간 단순한 불편함이 아닌 우리의 안전이 위협받습니다. 그 순간 지엔씨에너지는 깨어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전기를 공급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의 안전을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키는 것은 사람들의 생명, 그들의 안전, 그리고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의 미래입니다. 지엔씨에너지의 비상발전 시스템은 최첨단 기술로 모든 상황에 대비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심장부에서 전력을 공급합니다. 세상의 안전을 지키는 보이지 않는 힘. 지엔씨에너지. 1989년 설립 이래 35년이 넘는 역사를 이어온 지엔씨에너지는 2013년에 코스닥에 상장되며 국내 최고의 비상발전기 업체로 자리 잡았습니다. 2018년에는 국내 최대 규모의 비상발전기 공장을 준공하였으며 2024년에는 파푸아뉴기니 발전소를 인수하며 글로벌 1위 에너지 기업으로 앞장섭니다. 지속적인 혁신과 투자를 통해 2015년 매출액은 1,000억 원을 돌파하였으며 이후 꾸준한 매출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엔씨에너지는 국내 최대 규모의 비상발전기 공장을 준공하여 지엔씨에너지의 생산 역량을 확대하였으며 2023년에는 비상발전기와 재생에너지를 통한 발전에 대한 연구 역량을 극대화하기 위한 마곡사옥을 준공하여 세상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AI와 인공지능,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하면서 데이터 센터의 중요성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지엔씨에너지는 이러한 4차 산업시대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국내외 유수의 기업들에게 최적화된 비상발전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끊김없는 전력 공급을 통해 우리는 AI와 빅데이터 시대를 위한 견고한 에너지 인프라를 지원하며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들과 함께 미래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지엔씨에너지, 4차 산업시대를 위한 신뢰할 수 있는 비상발전 솔루션. 지속가능한 전력 공급은 현대사회의 핵심 과제입니다. 지엔씨에너지는 다양한 전력 솔루션을 통해 이 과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스터빈 발전기는 오염물질 배출 없이 환경을 보호하면서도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는 혁신적인 선택입니다. 환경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지엔씨에너지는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해 가스터빈 발전기 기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지엔씨에너지, 안정적인 전력과 친환경적인 미래 모두를 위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지엔씨에너지는 30년 이상 비상발전기를 생산한 국내 제1의 비상발전기 기업으로서 높은 기술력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선박용 비상발전기 시장에도 진출하여 선박에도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RE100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RE100이란 100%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글로벌 캠페인입니다. 지속 가능한 에너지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현재 지엔씨에너지는 태양광 발전소를 포함해 10개의 친환경 재생에너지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들 발전소는 청정에너지를 통해 환경을 보호하고 있으며 특히 청주 친환경 에너지타운에서는 발전 폐열을 이용하여 주변 농가에 온수와 난방열을 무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엔씨에너지는 전력의 안정성을 넘어 지구를 지키는 지속가능한 에너지 공급망을 구축합니다. 충남 당진시 석문국가산업단지에서 지엔씨에너지는 석문 그린에너지를 통해 연간 16만 5천 메가와트의 전기를 생산하는 연료전지 발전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엔씨에너지는 파푸아뉴기니 문원발전소를 인수하며 이 지역에 필요한 전력을 공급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지엔씨에너지는 파푸아뉴기니에서의 성공적인 운영을 기반으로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 진입하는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파푸아뉴기니에서 시작된 이 여정은 지엔씨에너지가 세계로 나아가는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지엔씨에너지는 행복에너지로 만드는 최고의 기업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율적인 업무 환경에서 활발한 소통과 신뢰를 바탕으로 직원들이 함께 성장하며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속가능한 발전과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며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어갑니다. 지엔씨에너지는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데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엔씨에너지는 지역사회와 소통하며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에너지를 넘어 모두가 함께하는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우리의 안전을 위한 기술, 청정한 미래를 위한 기술, 지엔씨에너지. 우리는 세상의 안전을 지키고 더 맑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안전한 세상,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우리의 약속. 지엔씨에너지.